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지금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고 나는 당연히 킹레벨 만렙. 어이, 뭐 한 것도 없는데 만렙이야. 자, 다른 거는 다 필요 없고 사실 지금 신규카드 두 개 만렙 빨리 찍어야 되거든요. 한국인답게 빠른 전개를 위해 만렙 바로 찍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지금 피닉스는 만렙을 찍어왔고 문제는 이 수도자인데 이 녀석을 만렙 찍으려면은 일단 이거 특가 구입해야 돼. 만 오천 원짜리 바로 갑니다. 자, 일단 이거 와일드카드로 레벨 하나 올려주고 mastery book 두 개로 요거 만렙을 찍어줄 생각입니다. 지금 하나는 쟁여놨기 때문에 이걸로 십삼 렙까지 올려주고, 그리고 아직 로얄 패스 구매를 안 했는데 바로 로얄 패스 구매해가지고 마스터북 얻어올게요. 자, 마스터북을 얻었고, 자, 이걸로 만렙 바로 갑니다. 자, 업데이트 된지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카드 두 개 바로 만렙 완료해버렸죠. 야, 이거 책 안 쓰고 모아서 업그레이드 할 생각하면은 그냥 어휴 어지럽다 야. 자, 이제 무슨 덱을 써야 되냐. 이럴 때는 바로 덱 탐색기 이용하기. 과연 어떤 덱을 추천해주려. 아, 아, 이게 지금 나온 지 하루도 안 됐기 때문에 덱에 대한 데이터가 아예 없어요.
Nope.
우선은 수노 자리에다가 얼굴 빼고 요 수도자 넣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나도 처음 쓰기 때문에 야, 이거 제대로 잘 굴러가야 될 텐데, 어? 근데 다행인 거는 상대방도 만렙 수도자는 처음일 거야, 어? 한번 당해봐라 이놈. 아, 왜 안 내? 아, 자, 자, 대기. 안 내냐? 어, 잠시만. 일단 먼저 꺼내주는데, 어, 뭐야. 와, <laughs> 잠깐만, 야, 야, 와우 한번 해줘야 돼, 이거는. 야, 뭐냐? 아니, 이 세상에서 나만 만렙인 줄 알았는데 쟤도 만렙이야. 야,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어? 자, 팝을 때려주고. 어, 뭐야. 야야야야, 대포로. 야야, 그렇게 밀면 안 되지, 이거. 아! 아! 통나무 어그로 안 되냐? 아, 망했다, 이거. 아, 잠시만. 오, 빨감전 너무 좋고. 와, 하지만 오른쪽 타워 박살내버렸죠. 이러면은 게이득. 와, 잠시만. 야, 이거 상대방도 수도자 만렙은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이렇게 된 이상 이거 상대방 스파키냐? 이거 자이언트 고블린이면은 무조건 스파키인데 스파키만 완전 개땡큐지. 야, 반대로 한번 띄워주면서 어차피 오른쪽은 내가 볼 때 날릴 수 있을 것 같아. 야, 스파키 나왔다. 잠깐만. 아, 잠시만. 야, 이거 아, 벌써부터 함박웃음이 지금 끊이질 않는데 <laughs> 스파키 빨리 와. 어? 빨리 와봐. 야, 이 스파키 공격 반사시킬 생각에 지금 벌써부터 싱글벙글이야. 야, 왔다 왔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거 먼저 스킬 바로 써야 돼. 바로 써야 돼. 바로 써야 돼. 바로 써야 돼. 그렇지. 자, 스파키. <laughs> 이거거든. 죽어 이 자식아. 어? 아, 잠시만. 아, 야, 이거는 아니지. 아, 너무 심취해 있다가 아, 통나무 너무 늦게 굴렸어. 아, 이거 스파키 공격 반사시켰다고 너무 좋아했네. 야, 하지만 상대방 건물 카드 없거든. 그쵸, 이거 무조건 데미지 들어가지.
어, 야, 뭐야 이거. 호구돔이네. 어, 좀 굉장히 기분이 나쁜데? 야, 이거 원거리 공격하면 안 돼. 이거 머스킷 꺼내면 안 되거든? 머스킷 꺼내면은 반사시켜가지고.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지. 수도자는 수도자로 상대하는 게. 어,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자, 오른쪽 마무리할게요. 어, 야, 야, 왜 스파키 안 꺼내냐? 어? 아, 한 번 <laughs> 당하더니 파월까지. 그렇지. 스파키 안 꺼내네. 아주 호되기 당했네 그냥. 어? 어디서 감히 스파키를? 어? 아, 야, 잠시만. 야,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수도자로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절로 오른쪽으로. 어, 어어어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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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글로 밀면 안 되는데. 어, 끝났죠. 야, 이거 스파키 하드 카운터네. 스파키만 만났으면 좋겠다. 어? 야, 근데 써보니까 이거 개사기 맞아. 자, 여러분들 지금 특급 정보가 들어왔는데 샌드박스 선수가 지금 이 덱으로 개꿀 빨아야 된다고 덱을 추천해줬어요. 그래, new 무덤 덱이 하나 필요하긴 했는데 아주 딱 내 스타일이야. 자, 피닉스랑 수도자 두 개 만렙 카드로 new 무덤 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문제가 이 덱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 방법을 못 들었는데 <laughs> 잠시만. 아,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겠지, 어? 근데 무덤 뭐 하루 이틀 쓰는 것도 아니고. 아, 좀 냈으면 좋겠는데 이게 토네이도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거 피닉스가 개사기야. 지금 이거 수도자보다 피닉스가 훨씬 더 사기라서 제가 볼 때 일단 수도자랑 피닉스 백 퍼센트 두 개 다 너프 먹습니다. 어? 내가 너프 내용까지 예측해봐. 어? 자, 일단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수도자는 어, 저, 어, 번개? 야, 여기다 번개 때려봤자 안 죽죠. 가자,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 버리기. 건방진 녀석. 아, 어, 잠시만요. 이거 피닉스 한 대만. 아, 아무것도 못 해버렸죠? 괜찮아. 이 상황은 전부 다 각본 안에 있기 때문에. 자, 상대방 스킬 빠졌기 때문에 요거는 바통 하나로 막을 수 있죠. 이게 일단 수도자 이거 스킬 썼을 때 사 초인가? 반사시키는데 이거 사 초 너무 길어. 내가 볼 때 말이 안 돼. 개사기입니다. 사 초에서 삼 초로 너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피닉스 이거는 얘 공속이 개사기야. 내가 볼 때 공격 속도가 무슨 거의 딱따구리 수준이거든요. 공속이 좀 너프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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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라 이 자식아. 그렇지. 야, 일단 아처킹 같은 경우는 얘는 왜 자꾸 여기다 번개를 쓰는 거야? 죽지도 않는데. 어? 자, 들어가자. 아처킹 나오면은 반사 바로. 어, 잠깐만. 딱따구리 들어가자. 자, 스킬 써주고 스킬로 버티고. 그렇지. 딱따구리 대가리 박혔죠. 야, 이거 수도자가 탱킹하고 딱따구리 박히니까 또 살아나버렸네? <laughs> 이거거든. 야, 이거 개사기 아니냐고. 이게 어떻게 사코야. 아, 이거는 백 퍼센트 슈퍼셀의 실수. 어? 잘못 만든 카드죠. <laughs> 테스트를 안 하고 출시를 하나. 어? 야, 저거 제가 이번에는 수도자 반사로 한번 잡아볼게요. 야, 이거 아처퀸 개꿀맛이지. 거의 스파키 동급이거든요. 야야, 스킬 써주고, 자, 혹시 모르니까 독마법까지 반사 데미지로 아처퀸 녹여버리기. 어? 사라졌죠? 아, 야, 이거 근데 신규카드 두 개 너무 개사기다 진짜. 자, 이거 부활까지? 부활할 수 있나? 이 정도 거리면 부활할 수 있지 않을까? 부활. 어, 쫄았죠 상대방. 이게 무섭긴 무섭거든. 어, 잠시만. 야, 이거 수비. 자, 수도자로 여차하고 버티면 되거든. 스킬 써가지고. 스킬 쓰면 또 죽지도 않아요 얘. 잘 가라. 야, 이거 번개에도 안 죽고. 어, 이걸 잡으려면 로켓 써야 되는데 로켓 잘못 썼다가 내 타워로 로켓 꽂히는 수죠. 야, 이거 뭐 덱이 좋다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게 카드가 그냥 개사기야. 어? 덱이 사기가 아니고, 야, 이거 수도자랑 피닉스 카드 두 개가 만렙 찍어버리니까 상대방들 정신을 못 차리네. 이거 너프 되기 전에 빨리 꿀 빨아야 돼. 내가 볼 때 무조건 너프 된다. 어? 아, 잠시만 말하다가. 아, 반응속도 구덱이네. 자, 일로 끌어주고. 야, 이거 패틀렘인데, 아, 이거 페카는 조금 힘든데, 이거 수도자로 반사가 안 돼가지고. 오, 야, 대포 같으면은 이거 반사 개꿀 아닐까? 아, 근데 이거 좀 맞으면 아플 것 같다. 이거 좀 입구컷 해주고. 야, 독마법. 야, 이거 일법은 또 반사가 안 돼요. 어? 뭐 저런 카드가 다 있어. 짜증나게. 자, 야, 이거 스킬, 스킬 써주면서 버티자, 버티자. 그렇지, 수도자 몸빵하면서 타워에. 야, 이거 타워에 데미지도 야무지게 들어가는데? 반사 데미지 이거 개사기야 진짜. 타워는 반사가 안 되게 해야지 데미지 인간적으로. 잠깐만 타임. 어휴, 실수했다 실수. 어, 야야야야야야야, 잡아야 된다. 아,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아, 당황해가지고. 어, 잠시만, 이거 돼지 뭐냐고 이거. 가자. 끝내러 간다. 자, 무덤으로 이번에는 무덤 쓰고. 자, 스킬 대기. 스킬 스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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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시켜. 대포카트 반사시켜버리기. 그렇지. 야, 이거 엄마 마녀. 잠깐만요. 어, 타워 날려야 돼. 타워 날려야 돼. 그렇지. 자, 이제 문제는 이 돼지들 어떻게 막냐는 건데. 어, 무슨 돼지들 이거 마라톤 하나, 어? 야, 이거는 고블린 드릴 너프 됐죠. 이번엔 고블린 쓰레기 됐죠. 좀 맞아줘도 돼. 어, 이렇게 막아도. 어, 잠시만. 야야야, 이거는 아니지.
야야야야, 이거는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아, 어, 야, 돼지 그만 만들어. 뭐야 이거. 어어어, 뭔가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다. 야야야야, 아, 저 엄마 마녀 때문에. 어, 큰일났다. 야, 이거. 야, 쓰리 크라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쓰리 크라운 아니야? 어, 막았다. 휴. 와, 저 엄마 마녀 때문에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그냥 독마법으로 엄마 마녀만 빠르게 잡아주고. 야, 이거 무덤을 어떻게 써야 되냐. 이게 지금 저 엄마 마녀 빠졌을 때 무덤 써야 되는데. 자, 이거 침착하게 가자. 자, 수도자로 여기서 맞고. 자, 이거 무덤하고 독마법 같이 들어가야 돼. 자, 이거 스킬 써주고. 자, 독마법으로. 아, 스킬 너무 빨리 썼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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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도둑 뭐냐고. 자자자, 피닉스 보여줘. 대가리 쪼기, 대가리 박치기. 아, 야, 이거 부활을 못하겠는데? 야, 이거 잠시만, 이거 위기다. 이거 엄마 마녀 때문에 지금 무덤을 쓰기가 너무 힘드네. 야, 이거 피닉스로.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자. 자, 독마법 대기. 어, 야, 엘릭서가 없다. 엘릭서. 야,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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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마법 쓰면서. 아, 독마법 언제 나가? 야, 큰일났다. 이거 돼지들 어떻게 막냐. 야, 이 돼지. 어어. 아, 자꾸 다 가운데 도둑 들어오는 거 이거. 자식이 말이야. 다 예측했지. 자, 살아나냐? 부활하냐? 부활하냐? 부활!
Nope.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좀 아깝다. 부활할 수 있었는데. 야, 이거 가운데 도둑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겠다. 이 자식 계속 틈새 시장 노리네. 어? 어, 야. 야, 이거 엄마 마녀만 빠르게 잡으면 돼. 해구병사 놓고. 자, 자, 고드를 완벽하게 수비했죠. 자, 기회다! 기회다! 파벌까지 빠졌어. 기회다! 들어가야 돼. 끝내야 돼. 들어가자. 피닉스까지. 엄마 마녀 빠졌거든. 대가리 쪽이. <laughs> 어, 야, 개사기다. 와, 야, 이거 피닉스가 미쳤네. 와, 야, 이거 상대방이 일단 그 십사 렙 수도자 보면은 와우부터 날리고 보네, 이거. 어, 와우가 나올 수밖에 없지. 이거 지금 챔피언 카드라서 만렙 찍은 사람 몇 명 안 될 거거든? 전 세계적으로도 많지 않을 거야. 어, 잠깐만. 어그로 일단 일로 끌어주고. 이 정도 닥프는 다 예상했던 수. 어? 자, 상대방 뭐냐? 왜 안 내냐? 어, 뭐야, 로자야? 어, 뭐야, 낚시꾼이야. 로자 같은데? 자, 자, 이거 피닉스로 일단 뒤에서부터 간 본 다음에 로자 나오면은, 야, 십사 렙짜리 피닉스 보니까 와우? 아직 와우 하긴 일러 이 자식아. 어? 십사 렙짜리 수도자 남았거든. 야, 이거, 어?
잠깐만요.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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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시켜. 그렇지. 야, 됐어. 부활 됐어. 게이득. 어, 통나무 늦어버렸죠? 야, 야 이거 들어가야 된다. 이거 반대쪽에 양방향치기. 상대방 엘릭스 다 빠졌다. 엘릭스 없다. 자, 잘 가라. 야, 이거 스킬까지 써주면은 안 죽죠. <laughs> 수도자 미쳤다. 야, 야 이러면은 타워 하나 공짜로 날려버렸죠. 따봉 한번 날려주고. 피닉스 십사 렙으로 와우 날리기에는 아직 이르지. 어? 수도자가 남았는데 이 자식아. 게임이 터져버렸는데 이러면은? 이제부터는 무한 궁수비 들어가도 되고. 어우. 자, 피닉스랑 감전돌이로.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이래서 해물을 안 깔았어. 자, 금방 잡죠. 자, 이거 부활할 수 있냐 이거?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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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하하. 자, 잘 가라. 고생했다. 자, 스킬 대기. 스킬 대기. 나갔니? 나갔니? 스킬 써주고. 어, 나갔구나. 자, 반사. 야, 이거 데미지 팔십 퍼센트 감소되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어? 말이 되지. 내가 쓰고 있으니까. 너프 되기 전에 꿀 빠세요.